행복한 아침입니다. 삼월 이십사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예루살렘 성벽을 에브라임 문에서부터 성 모퉁이 문까지 사백 규빗을 헐고, 열왕기하 십사 장 십삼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동족상잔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어떻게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 성을 헐 수가 있었을까요? 이스라엘 왕이 어쩌다가 여기까지 이르게 되었을까요? 물론 이번 유다와 이스라엘의 전쟁은 유다 왕이 시작한 것이니 예루살렘 성이 파괴된 것은 유다 왕의 잘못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다른 민족도 아닌 이스라엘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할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자식이 부모를 대적한다는 말씀처럼 이스라엘이 유다를, 유다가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는 일은 마지막 때에 교회 안에 그리고 성도들에게 있을 일들에 대한 예언이 아닌가 합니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라는 약속 또한 하나님의 귀중한 축복의 말씀입니다.